마지막 소식은 세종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학교 폭력을 획기적으로 줄인 고등학교가 나왔다고요.
네, 세종시에 있는 세종고등학교 이야기인데요.
네.
어, 이 세종시에 있는 고등학교들은 대부분 공학이 많습니다. 그래서 남자 고등학교가 딱 한 곳이 있는데요. 그 학교가 여기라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요, 재학생들의 삼분의 일 이상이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학생들이 같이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부대끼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학폭 같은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도 많았다는 게 학교 측의 분석인데요. 학교가 한 이 년 정도 굉장히 노력을 해서 학교 폭력 없는 학교를 만들자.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한 결과 성과가 좀 나왔습니다. 지난해 학교 폭력 접수 건수를 봤더니요, 이천이십일 년도와 대비해서 육십일 퍼센트 포인트가 감소했습니다. 학폭심의위원회 개최 건수도 많이 줄었는데요. 칠십일 퍼센트 포인트가 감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, 여기서 또 특히 눈여겨볼 부분이 또 따로 있는데요. 작년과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재학생 간의 학교 폭력, 이게 제일 중요한 학폭이지 않습니까? 이 학폭으로 인한 심의위원회 개최 건수가 영 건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학교가 학교 폭력이 없는 청정학교로 거듭났다는 게 세종고등학교 측의 설명입니다.
네, 사실 이 교육계 가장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학교 폭력 문제이고 지난해에는 유독 이로 인한 사회적인 갈등이 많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런데 이 학교 한 곳이라도 이런 성과를 거뒀다고 하니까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. 어떻게 학교 폭력을 줄일 수 있었던 겁니까?
네, 그 학교 측이 여러 가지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내놨는데요. 어, 일단 가장 강조하는 장점이 학교 폭력을 처리하는 이 절차를 원스톱으로 만들어서 어, 자, 이런 시스템을 그리고 다른 교육청 같은 데서 이제 일괄 도입한 것이 아니라 이 학교가 자체적으로 구축을 했다고 합니다. 어, 십삼 년 동안 학폭 업무를 담당한 학생생활부장 선생님이 있는데요. 이 교사에게 이 학폭과 관련된 모든 소통 창구를 예, 일원화를 해서 사안을 접수하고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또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예방 교육을 준비하는 이런 절차들을 전부 체계적으로 처리를 했다는 거죠. 지난해에는 학교 전체가 참여하는 관계중심 생활교육을 기획했다고 합니다. 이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 간의 갈등이 학폭으로까지 번지지 않도록 하는 학교 문화도 조성했다고 하고요. 어, 이렇게 많은 교육청에서 이런 학교 폭력 문제를 다룰 때 스포츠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이 학교도 마찬가지였습니다.
네. 네.
어, 학생회 주최로 치러지는 교내 스포츠 대회라든지 학생들의 스포츠 클럽 활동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요. 이 학생들의 스트레스도 낮추고 학생 간의 친밀도도 높이는 데 기여했다는 분석입니다. 결과적으로 이런 종합적인 노력들이 이제 학부모들에게 신뢰를 얻으면서 학교 폭력 접수가 발생을 하더라도 학교의 자체심의나 중재로 해결되는 경우가 늘어났다는 설명입니다.
네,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었지만 무엇보다 이 학교가 학생과 학부모로부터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학교 폭력 문제 해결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황대훈 기자 잘 들었습니다.